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 확률과 통계. 이 과목을 공부하기 위해서 먼저 알아야 할 것을 설명하겠습니다. 이런 길들이 있습니다. 집에서 편의점을 거쳐 학교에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얼마일까요? 일단 집에서 편의점까지 갈 수 있는 길이 네 가지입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학교까지 갈 수 있는 길이 세 가지입니다. 집에서 편의점을 거쳐 학교까지, 즉 네 가지 길 각각에 대하여 세 가지 길이 있으므로 사 곱하기 삼, 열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집에서 서점을 거쳐 학교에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집에서 서점을 가는 길이 세 가지죠. 서점에서 학교에 가는 길도 세 가지입니다. 집에서 서점으로 가는 길 세 가지 각각에 대하여 서점에서 학교로 가는 길 세 가지가 있으므로 삼 곱하기 삼, 아홉 가지 길이 되겠습니다. 이것처럼 두 사건이 잇따라 일어나는 경우에 곱의 법칙을 씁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각각의 경우에라는 말이 붙으면 곱의 법칙이 쓰여집니다. 집에서 학교에 갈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하면 집에서 편의점을 거쳐 학교에 가거나 집에서 서점을 거쳐 학교에 가면 됩니다. 먼저 집에서 편의점을 거쳐 학교에 가는 길의 수는 열두 가지고 집에서 서점을 거쳐 학교에 가는 길의 수는 아홉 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학교까지 갈 수 있는 길의 수는 십이에 구를 더한 이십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합의 법칙을 쓰게 됩니다. 문제 해결 과정에서 뭐뭐 하거나 라는 말이 쓰이면 합의 법칙을 적용하게 됩니다. 주머니에 일, 이, 삼이 적힌 서로 다른 세 공이 있습니다. 여기서 공 두 개를 꺼내는 경우의 수를 찾아봅시다. 일, 이를 꺼낼 수도 있고 이, 삼을 꺼낼 수도 있고 일, 삼을 꺼낼 수도 있습니다. 즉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내는 방법의 수는 세 가지입니다. 이것을 삼 combination 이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계산은 삼에서 두 개만큼 곱하고, 그래서 삼 곱하기 이, 이에서 일까지 곱한 수를 나눕니다. 계산하면 삼입니다. 바구니에 일, 이, 삼이 적힌 서로 다른 세 공이 있습니다. 여기서 공 두 개를 꺼내어 줄 세우는 방법의 수를 찾아봅시다. 일단 공 두 개를 꺼내는 방법은 일, 이를 꺼낼 수도 있고 이, 삼을 꺼낼 수도 있고 일, 삼을 꺼낼 수도 있죠. 여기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줄 세웁니다. 일, 이를 꺼냈을 때 일, 이, 이, 일이 서로 다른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 삼을 꺼냈을 때 이, 삼, 삼, 이가 서로 다른 경우가 되겠습니다. 일, 삼을 꺼냈을 때 일, 삼, 삼, 일이 서로 다른 경우가 되겠습니다. 즉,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내어 줄 세우는 방법의 수는 여섯 가지입니다. 이것은 삼 permutation 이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삼에서 두 개만큼 곱합니다. 그래서 삼 곱하기 이, 결과는 육입니다.
문제 해결 과정에서 강조하진 않았지만 지금 경우는 모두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를 꺼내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첫 번째는 꺼내고 끝, 두 번째는 꺼내서 줄 세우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선택해서 그대로 두는 경우, 즉 순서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의 수를 조합의 수라고 합니다. 두 번째, 선택해서 줄 세우는 방법의 수, 즉 선택하고 순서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의 수를 순열의 수라고 합니다. 조합의 수는 combination으로 구하고 순열의 수는 permutation으로 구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아홉 명의 학생 중에서 세 명의 대표 학생을 선발하는 경우의 수, 아홉 명의 학생 중에서 반장, 부반장, 총무를 선발하는 경우의 수. 첫 번째는 순서가 없으므로 조합에 해당합니다. 세 명을 뽑고 그것으로 끝입니다. 이런 경우 경우의 수는 구 combination 삼으로 쓰고 구에서부터 세 개를 곱하고 그래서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그것을 삼에서부터 일까지 곱한 수로 나눕니다. 계산하면 팔십사입니다. 두 번째는 세 명을 뽑아서 반장, 부반장, 총무 줄을 세워야 되죠. 그래서 순서가 있으므로 순열의 수입니다. 구 permutation 삼으로 계산하고 구 permutation 삼은 구에서부터 세 개를 곱합니다. 그래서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계산하면 오백사입니다. 일반적으로 n개 중에 r개를 뽑는 조합의 수, 뽑고 그것으로 끝입니다. 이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n combination r로 표현하고 n에서부터 r개만큼 곱하고 이것을 r에서부터 일까지 곱한 수로 나눕니다. n개 중에 r개를 뽑는 순열의 수는 이때는 뽑고 줄을 세우는 경우입니다. 순서가 있습니다. n permutation r로 계산하고 이런 경우에 계산은 n에서부터 r개만큼 곱해서 계산하게 됩니다. N permutation n은 n개 중에 n개를 뽑아서 일렬로 늘어놓는 경우죠. 즉 n개를 그대로 일렬로 늘어놓는 경우입니다. n에서부터 n개만큼 곱함으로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고 이것을 n factorial로 간단하게 씁니다. 즉 n factorial은 n개를 그대로 일렬로 늘어놓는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 영 factorial을 일이라고 정의하면 n permutation 제로는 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정의한 permutation과 factorial을 활용해 combination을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도 쓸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영 factorial이 일이다 라는 사실을 적용하면 n combination 제로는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